안녕하세요. 천안 두정역 인근에 위치하는 소형아파트 천안 성정동 비바루체 아파트가 선착순 분양 중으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2룸, 3룸 소형아파트로 10년간 임대보장, 임대수익 보장으로 안정적 임대수익 투자처로 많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천안 두정역 비바루체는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 1290번지에 공급되는 신축 소형아파트입니다. 두정역과 성정공원의 더블 입지입니다. 지하 4층, 지상 15층, 총 254세대 규모로 공급합니다. 성정공원을 품은 비바루체는 두정역 역세권이며 1번 국도와 경부고속도로 천안 IC와 연계되는 편리한 교통환경입니다. 롯데마트, 메가박스, 신세계백화점 등이 인근으로 생활인프라가 풍부합니다. 삼성 SDI, 삼성디스플레이 등 다수의 산단이 위치한 배후 거주의 입지입니다. 천안서초고, 성정중, 북일고 등 다수의 학교 및 학원이 입지하여 양호한 교육 여건입니다. 선착순 분양 중인 천안 두정역 소형아파트 천안 성정동 비바루체의 프리미엄으로는 첫째, 1, 2인 가구의 선호도가 높으며 수요가 높은 투룸, 3룸의 프리미엄 소형아파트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삼성 SDI, 삼성디스플레이, 유통단지 등 다수의 산업단지가 인근에 위치한 직주 배후 거주의 입지입니다. 셋째, 두정역 1번 국도, 경부고속도로, 천안 종합버스터미널 등 편리한 교통의 입지입니다. 넷째, 실사용 면적 14평형 기준 월임대 70만원을 수익보장입니다. 임대료 1년치 선지급하고 최대 10년 임대보장합니다. 다섯째, 빌트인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등을 무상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약금 10% 중 6%는 납입하고 나머지 5%는 무이자 대출이 가능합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성정동 비바루체는 성정공원의 녹색 프리미엄과 두정역 인근의 프리미엄 외에도 삼성 등 다수의 산단 배후 거주의 입지입니다. 성정동은 최상의 생활인프라 중심지에 위치합니다. 롯데마트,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등 쇼핑시설과 순천향대학교 병원, 메가박스, 천안서초, 성정중, 북일고, 단국대 등 교육 인프라까지 풍부한 천안 최상의 생활 편의를 누립니다. 천안 서북구 가구원수 변환 추이를 보면 4인 이상의 가구수는 줄어들고 있지만 1, 2, 3인 가구수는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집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거주 방식 또한 편리한 생활 환경과 프리미엄 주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투룸, 3룸 소형 아파트가 대세입니다.
비바루체는 집에서도 호텔처럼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바쁜 일상 아침을 배달하는 조식 서비스, 필요한 물건을 구매부터 배달까지 쇼핑 대행 서비스, 종류와 상관없이 드라이, 세탁, 다림질까지 세탁 서비스, 정기적 방문 차량 점검 서비스, 포장이사 전문업체를 통한 이사 서비스, 생활에 필요한 정기적 청소 서비스, 편리하고 안전한 발렛파킹 서비스 등 고객의 모든 것을 일괄적으로 처리해주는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임대수익 보장을 위해서 전문 관리업체 주식회사 더굿하우스를 협력업체로 지정하여 임대관리를 위탁합니다. 굿하우스는 수많은 임차, 임대인 관리의 경험이 풍부한 기업형 전문 주택 임대관리 법인입니다. 임대 위탁관리의 특정점은 최대 10년간 임대보장을 하며 공실이어도 임대수익 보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서울보증 지급 보증서를 발급하여 보증금을 보장합니다. 시설물의 유지 및 보수 관리하며 세무 및 법률 지원을 통해 임대 관련하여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천안 두정역 비바루체 도시형 생활주택은 선착순 분양 중으로 빠른 선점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